안녕하세요. 글로벌 코인뉴스 미소입니다. 현재 XRP는 3,072원이고요. 전일 대비 0.75% 상승하고 있습니다. 고가 3,908원이고요. 저가 2,998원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아래 보시면 따봉 버튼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오랜만에 빨간색 양봉이 떠 있는 상태인데요. 캔들 모양을 보시면 위에 꼬리와 아래 꼬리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는 위에서 눌러주는 힘도 있고 밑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뜻인데요. 그래도 중요한 거는 이동평균선 5일선과 11선, 21선 전부가 캔들 아래쪽에 있다라는 거고요. 3,000원 근처에 모여있는 상태입니다. 이 가격대가 지지선이라는 뜻인데요. 또한 위쪽으로는 3,182원, 3,247원까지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두 선 사이에서 움직임을 소화하면서 힘을 모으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지금 XRP 움직임 자체가 조금 답답하다, 이렇게 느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움직임을 가져가는데 상승 모멘텀이 부족해서 이런 움직임을 가져가는 건 아니고요. 지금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이런 비슷하게 박스권 안에서 좁게 횡보하는 모습들이 이어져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비트코인도 보시면 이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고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이건 코인 하나의 문제로 움직이는 장이 아니라는 뜻이고요. 시장 외부적으로 시장을 움직이는 요소들이 있다라는 뜻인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오늘 10시 30분에 CPI가 발표됩니다. CPI라는 건 소비자 물가지수라고 하고요. 이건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를 보여주는 수치이고요. 그런데 이 CPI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 미국 연준이 아직 금리를 쉽게 내릴 수 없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암호화폐 시장 전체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물가가 예측치보다 낮게 나오게 되면요. 시장에서는 이제 금리를 인하할 수도 있겠다, 이런 기대감이 생기게 되는 거고요. 결국 지금 가상시장을 움직이는 건 미국에 달린 상태인데요. 바로 이 세 가지 관세, 물가, ETF입니다. 지금 트럼프 관세 정책에 대한 미국 대법원의 판결이 있는 상태인데요. 1월 14일이고요. 기업들 입장에서는 관세가 줄게 되면 비용이 줄어들게 되는 거고요. 그만큼 투자 여유가 생기게 되니까 투자처를 찾아서 돈이 들어오게 되는 건데요. 결국에 이 판결도 가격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입니다. 그리고 ETF 빼놓을 수 없는데요. 지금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 하루에 2억 5천만 달러가 빠져나간 상태이고요. 우리 돈으로 3,680억 원 이상 빠진 상태인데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에 1,300억 원이 넘게 빠져나갔고요. 그런데 이 와중에 XRP ETF는 계속해서 자금이 유입되고 있고요. 총 누적액이 12억 2천만 달러 유지 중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에서 계속해서 자금 유출이 있는 이 상황에서도 XRP ETF에는 계속해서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1월 15일 암호화폐 규제 법안, 클래리티 법안 심사가 있고요. 이날 전후로 시장이 크게 변동성을 가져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얼마까지 간다보다 어디만큼 반등이 나오고 어디에서 또 조정이 올까 이것인데요. 그런데 지금 XRP는 XRP 상승 모멘텀 하나만으로 움직이는 구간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구간에서 뉴스랑 차트만 보고 투자를 하고 계신 건요. 시장 전체의 3분의 1만 보고 투자를 하고 계신 겁니다. 뉴스 차트뿐만 아니라 고래가 어디에서 들어오고 있는지, 어디에서 나가고 있는지, 시장 자금이 얼마만큼 유입되고 있는지, 미국의 정치 경제 이슈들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모두 다 살펴봐야 되는 구간인데요. 그런데 개인이 혼자 이 모든 정보를 찾아보기란 쉽지 않고요. 시간에 맞춰서 분석해내기란 더 어려운 상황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XRP에 관련된 모든 정보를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또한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요. 지금 XRP 고점 5,000원 대비 마이너스 40% 내려간 구간이 맞습니다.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지금이 저점 매수 기회가 맞는데요. 그런데 저점이라고 해서 무작정 진입하시면 안 되시고요. 지금이 들어가야 될 타이밍인지 나와야 될 타이밍인지 매수, 매도, 비중 조절을 위한 차익 실현 모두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나의 평단가를 내릴 수 있는 새로운 포트폴리오 전략이 필요한 구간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XRP의 중요한 이슈들이 나왔을 때는 특히 1월 15일 전후로 변동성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럴 땐 미리미리 카카오 알림 서비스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유 받으시는 방법 또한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거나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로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 주시면요. 링크 두 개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PC 링크입니다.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PC로 보고 계신 분들은 휴대폰 번호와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 속에서 다 전하지 못하는 실시간 시장 정보, 단기, 중장기 투자 코인 분석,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정리된 전자책, 그리고 단기, 중장기 포트폴리오 전략까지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모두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받고 싶은 정보만도 선택 가능하십니다. 요즘에는 2번하고 4번 많이들 받고 계신데요. 저희는 금전 요구 전혀 없고 어떠한 강요도 없는 공간입니다. 시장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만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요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계속해서 흐름 이어가 보면요. 2024년 3월 이후로 보면 XRP는 300% 넘게 상승했고요. 비트코인은 42% 상승했습니다. 심지어 XRP는 비트코인과의 연관성도 점점 끊어지고 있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예전에는 비트코인이 오르면 XRP도 같이 올랐었는데요. 이제는 XRP 혼자 자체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이걸 차트와 비교를 해보면요. 최근 6개월 동안 XRP가 비트코인보다 강하게 움직였고요. 어느 정도냐면 피보나치 분석 기준으로 420% 이상 상승 여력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건 차트상 이론적인 수치인데요. 현실적인 저항은 2.28달러에서 2.35달러 부근인데요. 지금 XRP는 2달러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있고요. 위쪽 저항은 2.28달러, 2.35달러 사이에 모여있는 상태입니다. 이 얘기는 어떤 의미냐면요. 이 구간을 넘어가게 되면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뜻인데요. 결국에 이 구간을 넘어갈지는 이번 주 CPI 발표와 클래리티 법안 통과 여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클래리티 법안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요. 미국에서 코인에 대한 법적 기준이 생기는 것인데요. 지금까지는 리플이 코인이냐 증권이냐 아니냐 이걸로 싸우는 일도 있었고요. 그런데 이 법안이 통과되게 되면요. 누가 어떤 코인을 관리할지, 코인이 법적으로 뭔지 이게 정확하게 정식적으로 정해지는 거고요. 법적 불확실성이 완전히 해소되는 바입니다. 이거는 리플뿐만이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미국이 이런 법까지 정했다라는 건 암호화폐를 제도권 안으로 끌어들이겠다라는 의미인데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또 하나 전해졌는데요. 리플이 영국에서 공식 라이센스를 받았습니다. 그냥 사업을 해도 된다, 이 정도가 아니고요. 전자화폐 기관 허가랑 암호화폐 기업 등록까지 동시에 통과한 상태이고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이제는 리플이 영국에서는 합법적으로 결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상태가 완전히 이루어진 거고요. XRP를 써서 외환 송금이나 해외 결제를 실제로 굴릴 수 있게 된 거고요. 이걸 영국 정부가 인정해 준 것입니다. 이거 그냥 가능성이 아니라 공식 허가를 받은 거고요. 이거 그냥 가능성이 아니라 공식 허가를 받은 거고요. 영국 정부 산하의 금융감독청에서 승인을 받은 상태입니다. 결국에 시장이 잠잠한 데에도 XRP 리플은 리플이 원하는 그 목표, 금융 인프라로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럴 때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있는데요. 이런 뉴스만 보고 바로 매수 매도를 급하게 결정하게 되시는데요. 근데 시장은 특히 고래들은 그 타이밍을 기다렸다가 움직이게 되고요. 결국 정보가 늦은 개인 투자자만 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리게 되고요. 빨리 나와서 저점에 매도되는 패턴이 반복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빠른 판단도 중요하지만 시장 전체 흐름을 읽으셔야 되는 구간이고요. 지금 리플은 뉴스 한 줄로 오르내리는 구간은 아닙니다. 기관과 개인의 심리가 부딪히는 변곡점에 와 있고요. 뉴스 차트뿐만 아니라 고래 움직임, 시장에 보이지 않는 자금 흐름, 미국의 정치 경제 이슈까지 모두 다 맞물린 구간입니다. 그런데 개인이 혼자 이 모든 정보를 찾아서 해석하기란 쉽지 않고요. 그래서 저희가 XRP에 관련된 모든 정보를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이미 공유 받으시는 분들은 만족해 하시면서 시장 전체 흐름을 읽고 계십니다. 공유 받으시는 방법 또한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거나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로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 주시면요. 링크 두 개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PC 링크입니다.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PC로 보고 계신 분들은 휴대폰 번호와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 속에서 다 전하지 못하는 실시간 시장 정보, 단기, 중장기 투자 코인 분석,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정리된 전자책, 그리고 단기, 중장기 포트폴리오 전략까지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모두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받고 싶은 정보만도 선택 가능하십니다. 요즘에는 2번하고 4번 많이들 받고 계신데요. 저희는 금전 요구 전혀 없고 어떠한 강요도 없는 공간입니다. 시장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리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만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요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요, 반드시 체계적인 기준점이 필요합니다. 제가 준비한 이 자료집은요, 기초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까지 단계별로 정리되어 있고요. 투자 흐름을 한눈에 잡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본편에서는요, 차트 분석 방법, 지지, 저항, 추세와 같은 패턴을 배우실 수 있고요. 보조지표 편에서는요, RSI, MACD, 볼린저 밴드 같은 핵심 지표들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심화편으로 가시면 엘리어트 파동, 피보나치 되돌림과 같은 고급 이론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실전편에서는요, 포트폴리오, 블록체인, 디파이 같은 실제 투자 전략이 다뤄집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경제 지표 파트에서는요, 금리와 CPI 같은 거시경제 지표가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한 권으로 기초부터 실전 그리고 거시경제까지 이어지는 흐름을 통해서 흔들리지 않고 투자할 수 있는 기준점을 세우실 수 있을 겁니다. 보시다가 모르겠다 하는 부분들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투자에서 중요한 기준점 잘 챙기시려면요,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